مجبورم هی تمیزشون کنم تا تونستم یه همچین ویدیویی رو بگیرم. کسی به ما اهمیت نمی‌ده و ما توی تاریخ توی تاریخ هم می‌میریم. خیلی خنده داره.
구일일 테러 이후 무려 이십 년 동안 아프간에 주둔했던 미국. 그러나 지난 사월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완전 철군을 발표했습니다. 미군이 철수하기 시작하자 탈레반은 순식간에 아프간 정권을 재장악했죠. 대통령궁 함락 소식이 들리자 카불 국제공항은 엑소더스 행렬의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 아슈라프 가니 대통령은 헬기에 돈다발을 싣고 도주했습니다. 외신보도 따르면 가니는 돈으로 가득한 차 네 대와 함께 탈출했다. 돈을 헬기에 실으려 했는데 모두 들어가지 못해 일부는 활주로에 남겨둬야 했다. 국민 버리고 외국으로 도망간 가니 대통령, 뒤늦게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탈레반은 카불을 공격해 나를 타도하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다. 학살을 막기 위해 떠나기로 했다. 대통령마저 버리고 떠난 나라. 한 십 대 소녀가 눈물로 호소했는데요.
اهمیت نمی‌ده و ما توی تاریخ
아프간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아무도 우리한테 신경 쓰지 않아요.
توی تاریخ هم می‌میریم.
우리는 이제 역사 속에 천천히 죽어가겠죠. 탈레반은 특히 아프간 여성들에게 공포의 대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과 정반대의 행보로 주목받고 있는 여성, 랑기나 하미디 교육부 장관입니다. 지난 십오일 탈레반이 수도 카불에 진입한 당일에도 사무실에 출근해 직원들 달래고 가장 마지막에 퇴근했습니다. 전적으로 신뢰했던 대통령이 도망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만약 도주한 게 사실이라면 수치스러운 일이다. 내일 아침까지 우리가 살아있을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 나 역시 아프가니스탄의 모든 어머니와 여성들이 느끼는 공포를 느낀다. 만약 살아남는다면 수백만 소녀들을 위해 싸울 것. 한편 가니 대통령의 행선지를 두고 언론 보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우즈베키스탄, 오만이 거론되는 가운데 이란 매체는 미국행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국민들 나몰라라 줄행랑친 아슈라프 가니, 역사에 어떤 대통령으로 기록될까요?